낙지 15마리째 애기 방생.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 사왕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영흥도입니다. 자, 영흥도에서 한번 해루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자, 포인트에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물골을 안 넘어갈 거예요. 물골 안 넘어가고 이 1차 물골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1차 물골을 지나가서 과연 무엇이 나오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으아! 오늘은 족대로 낙지를 잡아 보겠습니다. 엥. 우와, 뭐냐, 박하지 나왔어요. 방생. 낙지만 나오면 된다. 나와라 낙지, 나와라 낙지, 낙지 낙지 산낙지, 낙지 낙지 뻘낙지, 낙지 낙지 뻘낙지. 오, 박하지. 우와, 쪽대로는 박하지 잡기 힘드네. 이게 요령이 필요한가? 으쌰. 못 잡았어. 역시 박하지는 쪽대로 안 됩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여기. 아, 잡았습니다. 잡았어. 야, 낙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 애기 낙지다. 애기 낙지. 아, 그렇지, 애기 낙지. 애기 낙지가, 야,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줄게요. 자, 애기 낙지, 애기 낙지. 좀만 더 컸으면 잡아갔을 텐데 아쉽다. 무럭무럭 자라라. 아유, 와, 뜰채로 안 떠지네, 애기 낙지는. 어쨌든 잘 자라라고 놓고 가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낙지 새끼가 있다는 건 어른 낙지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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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진짜 애기 낙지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애기 낙지? 아, 애기 낙지. 애기 낙지. 자, 애기 낙지를 풍덩 잘 봐라. 빠이빠이. 야, 그렇게 애기 낙지밖에 없냐? 잘 가. 여기도 애기 낙지. 진짜 애기 낙지다. 와. 놓쳤어. 놓쳤는데 여기 또 있어. 와, 애기 낙지, 애기 낙지. 아, 보세요, 애기 낙지. 야, 어른 돼서 보자. 안녕. 자, 보세요, 애기 낙지. 으아, 또 있어, 이렇게 애기 낙지가. 어우, 귀여운 애기 낙지. 여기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진짜 낙지 많다. 다 애기라서 문제지. 자, 애기 낙지 안녕. 오, 대박. 낙지 건너 많어. 문제는 다 애기야. 이 뜰채로 뜰채가 아니구나. 족대로 잡을 수 있는 어른 낙지가 없어요 지금. 와, 미치겠네. 너는 잡을 수 있어. 못 잡았어. 와, 이거 안 되네. 이거 앞에 고정이 안 돼. 아, 여기 있다, 있다. 뭐하냐 너? 춤을 추니? 이렇게 잡았습니다. 춤추는 거. 방생. 오늘은 낙지가 주 목적이고 박하지는 안 가져갈 거예요. 와, 어쨌든 여러분에게 잡은 모습. 감히 어딜 도망가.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잡았어. 오늘은 잡았어. 못 잡았습니다. 아, 진짜. 진짜 오늘 여기 초보들 오시면 애기 낙지 다 잡아가겠네. 세발 낙지라고 하면서. 큰일 났네. 빨라도 도전! 흑! 아, 잡았어. 방생. 자동 방생이 되네. 차. 낙지, 애기 낙지, 애기 낙지. 자, 애기 낙지. 아, 애기 낙지. 방생 사이즈. 잘 가라, 애기 낙지. 빠이빠이. 망했어요. 오, 여기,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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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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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여기, 여기.
왜 안 잡으세요?
아, 잠깐만. 아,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아, 한 마리 놓쳤다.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내가 원하는 낙지는 없고 박하지 천국이네. 박하지 천국. 또 애기 낙지. 와, 진짜 낙지 천국이다. 으쌰! 애기 낙지. 하, 다 애기예요.
낙지가 있긴 있나 보죠, 그래도?
잡을 수가 없어요. 애기라서. 가을 11월 달에 보자. 안녕. 하, 다 애기야. 와, 나 미치겠네. 큰 거 한 마리 있을 텐데. 지금 애기 낙지만 8마리 본 것 같아요. 여기 또 있다. 낙지 같은데? 그렇지. 어?
낙지 있어요?
낙지가 있는데 애기 낙지라서 얘도.
어떤 게 애기 낙지예요?
아, 이거. 야, 나 보여줘야 되는데. 안녕, 잘 가라. 그래. 아이씨. 오, 보라돌이 크다. 보라돌이 뚜, 차, 차. 잡았다. 보라돌이, 큰 보라돌이 잡았습니다. 드디어. 뜰채를 잡긴 잡았네. 하하하하.
이거 쪄먹어도 뜯을, 와.
<laughs>
조심해야겠다, 이거. 와.
나 너무 내 것 같아, 이제.
나.
그대로. 됐어.
잡으면 돼요, 뭐.
에.
와, 고맙습니다.
네. 소라다, 소라. 어자, 어디 살아있나 봅시다. 오, 살아있다. 한입 소라. 방생 사이즈.
어우, 또. 오, 낙지. 아, 자, 애기 낙지. 9마리째. 9마리째 보는 애기 낙지. 아, 진짜. 아, 왜 큰 게 하나도 없어. 소라다. 소라가 있는데, 아, 있습니다. 괜찮네요. 낙지 먹고 있어. 야, 살았냐? 야, 씨, 박하지 먹이 될 뻔했다, 너. 죽었네? 야, 씨, 박하지한테 지네, 낙지가? 참. 여기를 싹 밟고.
감사합니다.
아, 나, 알았어, 나.
안 아프세요?
어이구야, 씨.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심각하다, 심각해. 또야, 또. 으쌰. 자, 12마리째 애기 낙지 방생. 와, 진짜, 씨. 낙지 12마리 봤는데 다 애기야. 이럴 수가 있나? 와, 또야. 으아. 낙지 14마리째 애기 방생. 낙지 15마리째 애기 방생. 우샤. 씨알 좋은 거. Good. 와, 딱 하나 나오네. 이만한 게. 와, 진짜. 자, 드디어 애기 낙지 16마리째. 하, 진짜 많이 커라. 열심히 잡았습니다.
에이구.
사이즈 좋은 걸로.
큰 거, 그거, 아, 큰 거 맞네. 저거 쪄먹으면 그래도,
아, 진짜 큰 거 있었는데.
털어봐요. 다 주워버리게.
야,
네, 다 주워. 어우, 크다.
나와라. 넌 나와라.
당신도 주워 담아, 빨리.
자, 그렇지.
조심해.
자, 여기요.
어우, 감사합니다.
오.
들어가게 돼 있어.
<laughs> 수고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뭔가 봤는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gasps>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됐어. 자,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와, 진짜 작다, 쭈꾸미. 벌렁벌렁벌렁벌렁. 귀여운 쭈꾸미. 안녕. 야, 오늘은 새끼만 보는 날인가 봅니다. 낙지 새끼, 쭈꾸미 새끼, 박하지 새끼. <laughs> 이런 젠장. 여기에 소라가, 아, 너무 작다. 방생.
간조 시간이 딱 지나기 시작하니까 소라가 나오긴 하는데, 오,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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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하, 낙지, 낙지. 자, 애기 낙지입니다. 오늘 애기 낙지 19마리째입니다. 11마리째, 19마리째 애기 낙지. 하, 대박이다. 낙지만 19마리 봤어. 근데 애기야. 오늘 진짜 최강입니다, 최강. 자, 으아! 오늘 드디어 두 접 했습니다. 애기 낙지를 총 20마리를 봤습니다, 여러분. 낙지 20마리. 와, 최강 아닙니까? 낙지를 20마리 봤어, 20마리. 이야, 안녕. 와, 뭔 일인고 낙지를 20마리를 봤어. 어우. 오늘 이제 낙지는 원 없이 봤습니다. 원 없이 봤는데 다 애기 낙지라 방생하고 빈손으로 이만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콕콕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